공주령은 어디에? 인력거를 타고 돌아 공주령을 찾았네라. 공주는 간데 없고 사람들은 모른다. 늦을라 공주님 사당 어서 가세 꽃 바치러. 칠월 십칠일에 공주령. 뭔가 사연 깊은 속내가 있을 것 같다. 아침 산책길에 장춘에서 공주령 다니는 중형버스를 보면서 문득 한번 가보고 싶었다. 아침부터 덥다. 드넓은 옥수수 평원을 지나 한 시간 반쯤 가니 공주령 정거장. 마침 자전거에 인력거를 달아매는 식으로 만든 삼륜차를 모는 중실한 노인이 나를 반기면서 모시겠다고 한다. 공주령 고개가 어디냐고? 잘 모르겠다고. 그런 유명한 장소는 없다고. 그럼 옛날부터 부처를 모시던 절에 가고 싶다 하니까 타라는 것이다. 한 사람이 타게 되어 있는데 붉은색 천으로 하얀색 천을 둘러 제법 눈에 띄게 만들었다. 뒤에 앉아가면서 힘들게 기차 건널목을 지나가는 걸 보면서 누구는 차를 끌고 누구는 뒤에 앉아서 편히 가고 참으로 공평하지 못하는 생각이 든다. 나는 분명 손님이다. 또 그래야 어, 저희들이 벌이가 되지 않겠는가. 한 십 분쯤 갔을까? 글쎄 시립병원 앞에서 나를 내리라고 한다. 어째서 병원 앞이냐고 물었다. 손님이 스위엔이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한 것뿐이란다.
절간을 사원이라고 하면 알아들을 줄 알았는데 나무아미타불 하는 대사들 있는 데가 어디냐고 잘 모르겠다고. 스미아오라고 하니까 그제야 한번 가보자는 것이 아닌가. 처음에 사 위안 받겠다던 사람이 조금 더 받는데 오 위안을 달라고 한다. 택시 요금이나 맘먹는 돈. 그러나 고마웠다. 혹시 공원 안에 가면 새로 지은 묘당이 있을지 모른다고 했다. 향령공원. 정말 조용하고 고운 이름. 오가는 이가 거의 없다. 부여국의 옛 땅이었으니 지금은 남의 땅이 되어 철새들만 오고 가고 나는 손님이 되어 찾아왔구나. 숲길을 지나 아이들이 망대놀이에서 노래에 맞춰 높이 더러는 낮게 메뚜기처럼 뛰어 묘음사라 했다. 젊은에서 문표 일 위안을 받는다. 돈을 내니 벌써 점심이 한참. 젊은 스님 한 분이 나오, 나오기에 한국서 온 사람인데 주지 스님께 인사드리고 갈까 한다고. 아주 친절하게 이 층에 있는 주지 스님 방으로 안내를 한다. 들어가니 정말 반갑게 맞아준다. 한국서 온 벽송스님. 잠옷바람으로 사물을 보는지 방이 어지럽다. 먹다 남은 비스킷이며 옷가지들. 인사를 나누고 조금 있으려니 절에서 공양을 권한다. 점심이었다. 흰 쌀밥과 채를 내왔는데 향채 때문에 먹기가 버거웠다. 소고기 반찬이 눈에 띄인다. 절간에 웬 소고기? 두부로 만든 것이어서 괜찮다고 한다. 많이 먹으면 소고기를 먹은 것이나 다름이 없다고 한다. 그래도 역시 향채만은 먹기가 어려웠다.
요즘 몸, 몸 단련하느라 점심은 잘 먹지 않는다고 했다. 밥을 먹으면서 벽에 걸어놓은 부처님의 생애를 그린 팔정도 그림이 들어온다. 풀이해 주었으면 하니 다 아는 얘기를 또 하겠느냐. 고이 잠든 아내와 어린아이들을 놔두고 왕성을 뒤로하고 집을 나온 싯다르타 혼자 나아가는 그림을 보면서 속세와의 인연 끊기에 어려움을 털어 산다는 게 본디 헤어짐과 만남의 연속이다. 너무 괴로워할 것도 기뻐할 것도 없으려마. 공주령과 고구려 성터에 대해서 물으니 대답이 그럴듯하다. 청나라 어느 땐가 어느 공주가 이곳에 왔다가 언덕에서 갑자기 쓰러져 숨을 거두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는 것. 그런데 공주의 무덤은 찾을 수가 없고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공주령의 고개는 없고 전설 속에 공주 무덤만 전해온다. 고구려 성에 대해서는 들은 바가 없다고 한다. 나그네가 머물고 있는 장춘이나 여기 공주령이나 부여국과 고구려 발해의 사람들이 숨결이 흥건하게 녹아든 조상의 터전이었는데 돌아올 땐 국도를 달리는 중간형 버스를 탔다. 고속도로로 올 때보다 마을들의 모습이 눈에 잘 들어온다. 지평선까지 이어지는 옥수수의 바다. 지난오라니 길 옆은 옥수수 전용 비료만 취급하는 사업소가 있었다. 오랫동안 옥수수의 힘을 돋워주는 비료라고 써서 붙였다. 길가 가로수 그늘에는 참외 몇 개씩 놓고 파는지 안 파는지 아예 나무와 나무 사이에 그네 같은 침상에 누워서 신선노름들이다. 여기서는 이 그네를 창이라고 한다.
또 어딘가 지나노라니 똥냄새가 물씬 풍긴다. 여름이면 밀짚 모자 쓰시고 참외 옥수수밭에 걸음지시던 외할아버지. 나그네가 고향에서 밀농사 지을 때 겨우내 똥오줌을 저 날렸다. 그때는 똥 냄새도 그러려니 했는데 이제 와서는 악취에 코가 막힐 지경이니 아침 저녁으로 변하는 사람의 마음. 나는 갈 테니까. 어느 농가 바람벽에는 가족계획 잘해 행복하게 살자는 글이 크게 써있다. 해저무는 길림 들판 멀리 가로수 나무 숲들이 잘 쌓아올린 녹색의 성을 이룬다. 여기서는 버드나무를 양수라고도 한다. 저 버드나무 숲에다가 소나무 같은 상록수를 곁들였다면 더 좋을 텐데. 넓은 평원이니 바람 하나 막아줄 산도 없고 우선 저렇게라도 나무벽을 쌓아놓음직하다. 돌아오는 길에 가로등이 들어온 걸 보니 해는 이미 지고 있었다. 지평선 너머로. 청나라 공주의 꽃다운 꿈길이 오래전 하늘에서부터 밤마다 거리의 등불로 살아피는 것은 아닌가. 흰옷 입은 부여와 고구려 발해 사람들의 그림자가 어른거린다.